미녕이 유튜브 나아선보다 더 많은 시청수 영상 수치스럽습니다.
들렸니? <laughs> 애기 소화됐죠? 이때는 자기가 대놓고 푼걱할 줄 몰랐겠지? 그래도 나는 좀 귀여운 이미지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대놓고 트름하면 방송 못할 줄 알았어. 다 팬들이 도망갈 줄 알았어.
누나 그랬으면 구웠어.
<laughs> 아니 누나가 귀여운 이미지니까 이제 트름 해갖고 밥 못 먹을 줄 알았지. 너네가 다 이제 귀여운 영영인 줄 알았는데 트름했다고? 나 갈래. 이렇게 할 줄 알았지. 나는 솔직히 모르는 척 눈 감아줬으면 했어 마음이. 모르는 척 막 게임 재밌네요. <laughs> 누나 게임이 신기해요. 아, 게임 재밌네요. 아, 이거 마이크 인식이 잘 안 되나 보네. 아, 누나 거기선 그렇게 해야지. 약간 <laughs> 이렇게 모르는 척 <laughs> 해주길 바랐어. 아, 여기 댓글은 너무 슬퍼요. <laughs> 약간 현타가 온다고요. <laughs> 소문 듣고 왔습니다. 여기가 그 트름 맛집이라면서요? 이후 그녀는 대놓고 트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건 진짜 선동과 날조잖아. <laughs> 육수 우린 적도 없었는데 육수 못 우려 하면서 우는 거 보고 얼탱이 터졌다니요.
아니라고. 귀여운 척하지 말라고.
<laughs> 별로라 하지 마.
그게 아니라고.
<laughs> 난 나름 육수를 우린다고 생각하고 있었죠. <laughs> 난 나름 내가 귀여운 이미지로 먹고 산다 생각했지.
솔직히 하나 트름은 상자 트름처럼 귀여운 맛은 없었지.
<laughs>
근데 나는 정확하게 깍딱거리는 게 웃겼을 뿐이야.
아, 적나라하게 진짜 솔직한 마음 말하지 마. <laughs> 이건 근데 좀 쪽팔리네. 아이 근데 이거는 <laughs> 좀 쪽팔려. 이거 에코도 없잖아. 저는 에코 트름인데 이거 <laughs> 에코도 없잖아. 너네 나 더럽다고 하지 마. 말하지 마. 아, 솔직하게 말하지 마. 그냥 웃겼다고만 해. 아, 그냥 웃겼다고만 해. 솔직하게 말하지 마.
누나 다시 한번 해볼 생각 없어?
그 이상으로 맞돌이로 못할 것 같아요.